잠시 쉬는 시간 갖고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 디렉터님 말씀부터 먼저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올해 초 로드맵도 그렇고 이제 지난 8주년 특집 전지적 배그 시점도 그렇고 경쟁전에 대한 개편, 그리고 또 나아가서 일반전, 경쟁전, 그리고 e스포츠를 하나로 이제 만들겠다는 일원화 계획도 계속해서 누차 말씀하시긴 했는데요.
네.
36.1 패치가 이제 딱 열리고 나서 훅 들어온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너무 빠르게 많은 것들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신 부분이 있었는데 그렇게 결정하신 배경이 있으셨을 것 같긴 해요.
아마 저도 이제 피드백을 많이 들어서 사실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바꿨다라는 말씀을 좀 주셔가지고 저도 그 부분에 좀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저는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
네.
이건 이렇게 바뀌고 저건 저렇게 바뀌고 그냥 크게 뭐 일반전과 경쟁전과 e스포츠를 통합하겠다, 일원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미흡으로 이제 많은 디테일을 알려드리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는 사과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왜 이렇게 한 번에 다 바꿨냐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사실 저는 이제 충분히 빌드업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게 저 소통의 빌드업이 아니라 사실 작년부터 경쟁전 개편을 했고 실제로 많은 말이 많았지만 경쟁전에 박격포, 판처 등 도입을 했고 그리고 e스포츠까지 모든 걸 다 도입해서 먼저 시도를 좀 해봤던 겁니다. 저희가 실제 그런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경쟁전과 e스포츠에서 어떤 플레이가 나오는지 좀 확인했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 올해에는 더 큰 변화를 줘야 될 것 같다라는 좀 확신을 얻었었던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유저 입장에서는 너무 이게 갑작스런 변화다 보니까 이게 이번 패치로 인해서 좀 이게 말이 많잖아요.
그쵸.
네.
네. 로키 박정현 군이 생각하기엔 어때요? 또 경쟁전을 하드코어하게 즐기는 그런 스트리머이자 유저의 한 명으로서 어때요?
서바이버. 네.
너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Too much하다.
네, 너무 많아요. 한 번에 이게 한 번에 확 바뀌어 버리니까 진짜 100%로 따지면 한 80% 이상은 바뀌지 않았나.
너무 많다. 네. 아, 80% 이상.
그 정도로 게임의 흐름이 많이 바뀌었다.
네, 그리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이번 대대적인 개편의 가장 그 핵심 키워드가 있어요. 저는 사실 그걸 먼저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은 게 더 재미있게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오래 경쟁전을 플레이했으면 좋겠다가 저의 큰 목표였습니다.
네.
사실 제가 생각하는 일반전과 경쟁전의 사실 차이는 게임 플레이 메타가 아니라 목표가 있고 없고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사실 일반과 경쟁은 이런 게임 플레이 스타일과 메타가 달라서 일반과 경쟁이 다른 게 아니라 일반과 경쟁의 게임 스타일과 메타는 똑같지만 경쟁에서는 뚜렷한 목표, 이번 시즌은 이 tier까지 달성하겠다라는 그런 뚜렷한 목표가 있는 게 저는 경쟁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목표. 네. 네.
사실 그리고 또 제가 예전부터 제가 그걸 여러 번 시도했었어요. 사실 뭐 유저분들은 잘 기억을 못할 수도 있지만 저는 테이고 때 부활을 처음 넣었었고 그 부활을 바로 경쟁전에 적용했었습니다.
네.
그때 제가 PD가 아니었던 시절에, 월드 PD였던 시절에 넣었는데 그때 이제 많은 경쟁전 유저들한테 몰매를 맞고 뺐죠.
네. 네.
사실 근데 그때부터 저는 일반과 경쟁을 동일하게 가고 싶고 일반과 경쟁의 다른 점은 그런 목표 의식에서의 차이만 있어야 된다고 계속 주장해왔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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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오고 있었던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경쟁전을 열심히 하는 유저들이 이제 e스포츠로 공급이 되는 선순환도 있었는데 어쨌든 일반전과 경쟁전의 그 간극이 너무나도 커서 그거를 일치시키고 싶었다는 그런 말씀도 이해가 되고요.
네.
근데 실제적으로 경쟁전을 즐기시는 유저분들은 싫어하셨단 말이죠.
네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디렉터님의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결과론적인 얘기일 수도 있어요. 결과론적인 얘기일 수도 있고 지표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일단 지표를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저희 게임에서 경쟁전을 참여하는 유저의 비율입니다.
네. 네.
그래서 위쪽의 그래프가 경쟁전을 참여할 수 있는 유저, 그러니까 경쟁전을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유저, 뭐 80레벨 이상 그리고 플러스 계정의 조건인 유저들이 참여하는 비율인데 사실 이건 1년치 지표를 가져온 것이고요.
아. 네. 네. 네.
사실 더 전으로 돌아가면 지속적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었어요.
네.
계속 하락하고 있었고 거의 20%까지 하락했다가 이번에 저희 패치로 인해서 저렇게까지 반등을 한 거거든요. 지금 거의 2배 이상.
아. 그런 의견도 있었거든요. 경쟁전 개편의 최종 목표.
아마 유저분들도 모두 다 동감하실 거고 저희 로키 선수분들도 다 동감하실 건데 사실 경쟁전은 제가 봤을 때 e스포츠로 가는 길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쟁전에서 탑을 찍은 사람들이 e스포츠에도 도전하고 이런 선순환이 돌아야 우리 배틀그라운드가 더 오래 살아있고 오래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제 최종 목표는 경쟁전의 서바이벌 티어를 달성한 사람들이 e스포츠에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디렉터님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종합해 보면은 많은 분들께서 경쟁전에 도전하셔서 경쟁전에서 잘하는 유저들이 e스포츠에 자연스럽게 도전할 수 있도록 그 구조를 완성시키고 e스포츠에서 정말 다채로운 아이템과 그런 피처들을 통해서 정말 즐거운 장면들, 쇼를 만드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큰 목표 중에 하나신 것 같습니다. 이제 36.1 패치에 대해서 요모조모를 한번 뜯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생존이 가장 중요한 이 배틀 로얄, 배틀그라운드라는 이 게임 안에서 다시 생존을 하는 이 블루칩 시스템이 경쟁전으로 들어왔을 때 그 경쟁전의 가벼움, 예, 원래는 묵직함, 그 생존의 비장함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블루칩 타워가 경쟁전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그 맛이 좀 사라졌다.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지배적이었습니다, 디렉터님.
고인물들이 더 치킨 먹기 쉬워졌다라는 거는 저도 들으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도 저희가 부활보다는 이 어쨌든 티어가 안 맞는 사람들끼리 매칭이 되는 게 2차적으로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부분에서
맞아요.
그렇죠.
사실 베릴이랑 고인물과 싸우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네.
그거는 부활보다는 제가 부활이나 이런 경쟁전의 모든 피처를 추가한 이유는 사실 뉴비나 우리 게임을 못하는 사람들이 경쟁전을 하라고 제가 목표하는 건 아니고요. 일반전에서 충분히 경쟁전을 할 수 있는데, 충분히 일반전에서 경쟁전을 도전하고 높은 티어를 달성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도전을 하지 않으니까 그런 분들을 경쟁전에 넣기 위해서 이 일반전에 있는 것들을 경쟁전하고 같이 맞추는 게 좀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부활과 여러 가지 넣었던 것 같고, 사실 부활이 생존?
음.
그러니까 생존 게임에서 부활이 안 맞다라는 말씀을 사실 많이 주긴 하는데, 사실 저는 생존이라는 것 자체가 저희가 생각할 때는 다양한 환경, 다양한 변수를 모든 걸 이겨내고 생존하는 게 생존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내가 원하는 것만 있어야 돼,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는 당연히 치킨 먹는 게 재밌고 치킨 먹는 걸 하는 게임이긴 한데 단순히 총싸움이 아니라 스토리 엔진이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이 서사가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첫 랜딩 할 때부터 이걸 하나하나 서사를 밟아가면서 하는 게임인데, 이런 서사들을 잘 헤쳐나가서 생존하는 게 우리 게임의 가장 1순위다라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어떤 피처가 우리한테 안 맞다라기보다는 어떤 피처가 우리에 안 맞으면은 그걸 어떻게 바꿔볼지를 좀 더 고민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도 부활이 일반전에만 있었고 여러 번 이제 개선을 했거든요. 저희가 뭐 블루칩 추적되는 것도 넣고, 그래서 일반전에서는 어느 정도 동작하고 유저분들이 재밌게 즐기는 걸 확인했어요.
네. 음.
그리고 경쟁전에 넣고 어떻게 이제 이걸 이용하는지, 소위 e스포츠 선수들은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보고 또 여기에 맞게끔 또 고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고칠 계획을 갖고
네네네.
아, 고칠 계획이요?
계시는군요.
네.
예. 종합 생존 게임이다 보니까 이런 다채로운 능력들이 배양이 돼서 경쟁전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싶어하는 그런 디렉터님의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BRDM은 너무한 게 아니냐라는 그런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BRDM 이거 마지막까지 살아남아가지고 한 대 굴리면서 나머지 세 대가 이제 각 벌리면서 들어오면 이거 어떻게 상대할 수 있는 그 구조가 판처 없으면 이거 카운터 펀치가 안 된다.
맞아요.
이거 BRDM 너무 세다.
네네.
상대적으로 이제 경쟁전에 이렇게 BRDM이 일반전과 똑같은 스펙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약간 부담스럽다. 이런 의견들이 좀 있거든요. 어떻게 디렉터님 BRDM에 대한 생각은 아직도?
BRDM도 하나의 저는 전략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좀 더 그 전략이 잘 동작하게끔 하는 게 경쟁전 유저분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일반전에서는 그렇게까지 위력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근데 경쟁전은 또 그걸 쓰시는 분들이 너무 잘 쓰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경쟁전하고 e스포츠 선수들까지 잘 쓸 수 있게, 그리고 너무 또 안 좋으면 안 쓰시니까 적절하게 쓸 수 있는 밸런스를 찾고 있는 거고요.
네.
저도 BRDM 지금 개편안을 이미 염두에 두고 있어요.
아하. 어?
그래서 곧 바로 7월에 적용할 거거든요.
개편안을.
어?
바로.
아.
그리고 사실 뭐 BRDM 여러 가지 아이템이 많았어요. 뭐 BRDM을 일단 빼자는 얘기도 있었고, 당연히 론도에 있는 방탄 우아즈 그거 넣자는
네. 예.
예, 예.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뭐 아니면 BRDM 아예 그냥 하나는 빼자, 하나만 놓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사실 근데 저는 아직 데이터가 안 쌓였어요. 경쟁전에서 데이터가 많이 안 쌓였다 보니까 너무 급진적인 변화보다는 내구도랑 속도를 일단 너프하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해서 7월에 바로 적용할 생각입니다. 이거.
7월에 바로 BRDM의 이동 속도와 내구도를 조금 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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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화시키겠다는 그런 약속을 해주셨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제 채팅창에 또 올려주고 계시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공식 카페와 댓글로 많은 의견들을 남겨주셨는데요. C4도 어느 정도 단계적으로 너프가 있었긴 합니다.
네.
던져서 붙이는 그런 모션이 가능했었다면 지금은 그게 안 되고 앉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그런 패치로 바뀌긴 했지만 여전히 탈 것에 붙여서 돌진하는 그 플레이에 대해서는 방도가 없다, 방책이 없다, 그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네, 네.
디렉터님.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많은 공감을 하긴 해요. C4가 카운터가 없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내부에서는 아, 그러면 차에 붙이지 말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 저는 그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직까지는 하나의 전술 전략이고, 우리 게임이 어쨌든 다양한 것들을 해볼 수 있는 장이어야 되는데 모든 걸 다 제한하고 제한하고 제한하면은 사실 그럼 C4는 왜 쓰냐 이렇게 나오고, C4는 그럼 아예 빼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더 데이터가 쌓여봐야겠지만 C4도 너프안을 좀 가져왔거든요. 너프를 당장 할 거라서
오.
네.
이 경쟁전 하고 나서 한 2주 있다가 바로 모든 기획자들 다 소집해서 이 미팅을 한번 했고, C4도 당연히 뭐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차에 붙이지 말아달라 말자라는 아이디어도 있었고,
네. 네.
오.
그리고 뭐 폭발 시간을 뭐 더 길게 가져가자 아이디어도 있었고, 폭발력을 줄이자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많았는데, 저희가 데이터가 쌓여서 실제로 이 C4로 어떤 구간에서 어떤 유저들이 더 많이 죽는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확인할 시간이 좀 필요한 거고요. 그거 전에 빠르게 너프 하려고 할 수 있는 안은 일단 스폰 양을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스폰이요.
C4 spawn 양을 줄여서 좀 더 구하기 힘들게.
네. 음.
근데 뭐 진짜 구하기 힘들지만 어떻게든 그렇게 구해서 쓰겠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일단 7월에 당장은 좀 스폰 양을 줄여서 그래서 조금 더 이게 쓰기 힘들게끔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날카로운 질문이 하나 더 들어갈 것 같습니다. 레드 존. 공정함을 위한다면 이 레드 존은 없어져야 되는 것이 아니냐? 아니, 있다가 없던 친구가 다시 재입학을 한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디렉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저는 공정은 기회의 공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사람들한테 똑같은 기회를 주면 그게 공정하다고 생각해요.
어.
사실 결과라기보다는. 그래서 생성되는 것은 랜덤하긴 하죠.
네.
근데 저는 기회는 다 똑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리고 레드 존 이번에 추가하면서 phase별로 레드 존 크기가 작아지게 만들었어요.
예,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예.
네. 그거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사실 작아졌지만 그래도 어쨌든 중요한 자기장에서 레드 존이 뜨니까 그게 좋지 않다고 자꾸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 그래서 레드 존도 좀 이번에 다시 밸런스를 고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7월에 가장 많이 나오는 피드백이 레드 존 없애라.
이고요, 사실.
네.
그리고 가장 그 다음 많이 나온 피드백이 중요한 후반 자기장의 레드 존은 이상한 것 같다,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3페에서 4페로 넘어갈 때까지 레드 존이 발생하는데
네.
네.
이거를 2페에서 3페로 바꿨습니다.
아, 2패에서 3패까지만.
그래서 좀 더 후반에는 좀 더 자유롭게 이제 플레이하시고 좀 더 이 초반에 레드 존을 경험하시게끔 바꿔왔고, 그리고 그렇게 밸런스를 수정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어떤 중요한 타이밍 때 중요한 이벤트로서 레드 존을 작용하지 않을 만큼 그 타이밍을 좀 변환시키는 것으로 조정을 할 예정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있었습니다. 상당히 날카로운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유저분들께서. 플러스 구매를 했고 나는 경쟁전을 할 자격을 갖춘 그런 사람이 됐는데 일반전이랑 경쟁전이랑 똑같아져 버리면은 플러스 구매를 한 의미가 어디에 있느냐, 이런 부분으로 접근하시는 유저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약간 예민한 문제긴 하네요, 사실.
네.
금액을 주고 샀으니까. 근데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일반전과 경쟁은 게임 플레이가 달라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저는. 오히려 이 경쟁전에서 티어를 달성하는 목표를 두고 부수적인 이제 보상을 받아가시는 거에 좀 더 동작하길 원했던 거고, 일반과 경쟁을 다르게 만들어서 다르게 즐기게 원하진 않았거든요.
네. 실제로.
그리고 저희 플러스가 경쟁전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메달도 그 플러스에서만 할 수 있고, 클랜 생성도 플러스에서만 할 수 있고, 커스텀 게임 생성도 플러스에서만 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플러스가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경쟁전이 일반전과 동일하다고 플러스를 구매하지 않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리고 또 커다란 변화가 하나 있죠. RP 통합. 점수가 하나로 통합되게 되면 올라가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 그 모드별로 특화된 그런 점수를 못 갖게 된다. 이런 것들에 있어서 그 점수 작업하는 사람들이 생기지 않을까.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도 유저분들이 말씀 주시는 게 많이 공감은 가요, 사실.
네.
그리고 제가 좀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는 저희 내부적으로는 듀오랑 squad RP 점수 체계가 좀 달라요. 네, 조금은 달라요.
다른가요?
저희도 듀오를 처음 열어보다 보니까 저희도 예상을 못하는 부분도 있고 예상을 한 부분도 있어서 그거에 맞게 듀오랑 squad RP 체계, 획득 체계가 조금 다르거든요.
네. 네.
어디서 RP를 얻고 어디 쉽다라는 거는 조금 잘못된 인식이고요. 이제 듀오를 처음 넣어봤기 때문에 이거를 지속적으로 계속 갈고 닦을 거예요. 듀오랑 스쿼드의 실력 차이를 메꾸기 위해서. 사실 그래도 어느 정도 차이는 분명히 생기겠죠. 근데 그 갭을 점점 줄일 생각이거든요. 시간을 두고 좀 저희는 이 RP를 조정할 계획이 있습니다. 지표 확인하고 데이터를 확인하면서 듀오와 스쿼드의 그런 실력에 대한 것도 좀 맞춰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솔로 경쟁전을 없애셨는데 같이 하는 것도 좋지만 혼자서도 나는 게임을 좀 경쟁을 하고 싶다, 그런 유저분들도 좀 있었거든요.
디렉터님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솔로 경쟁전이 사라진 이유를 또 패치노트에서 밝히시기도 했지만 어떤 부분에서 좀 더 그런 결정에 영향력이 있었는지. 예.
저도 솔로를 지우면서 눈물이 앞을 가렸거든요. 저도 뭐 친구가 없는 입장에서 솔로를 좀 하긴 했는데 사실 솔로가 사실 그렇게 사람이 많지가 않았어요.
<laughs>
매칭이 원활하게 돌지 않아서 완전히 망가진 건 아니지만 이대로 가다가 망가지고 경쟁적 개편을 통해서 듀오가 추가되다 보니까 솔로 유저분들이 글로 더 유입될 거라는 판단도 있었고, 그러면 솔로가 더 안 좋아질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하나 또 준비한 거는
예.
오.
이거 가지고 뭐 모든 걸 해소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솔듀오를 넣을 겁니다.
아,
아.
네.
솔듀오.
원래 솔듀오는 없었거든요.
네.
솔스쿼드만 있었지.
네.
그래서 솔듀오를 넣어서 아쉬운 마음을 조금이라도 달래드리려고.
아.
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DMR rebalancing과 관련해서 항상 이제 다른 총기들의 버프가 아닌 익숙한 총기들을 계속해서 너프시키고자 하는 방향성이 좀 궁금하다. DMR rebalancing도 좀 궁금하긴 합니다.
강해도 너무 강했어요. 계속 지속적으로 너무 강했고, 사실 저희가 이제 파워 그래프라는 걸 보거든요.
맞아요.
네.
전체 세션에서 어떤 총기군을 사용하는지 보는데 중간 부분에서 DMR이 엄청나게 많이 써요.
네.
그만큼 교전이 고착화되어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
다양한 환경들을 만들 수 있는 걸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DMR을 조금 너프를 하게 됐습니다.
아니야, 딱 이 정도가 적당하다. 아니야, 이거보다 더 너프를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를 들려주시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랩스를 여러분들께서 참여하셔가지고 목소리를 또 들려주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또 36.1 패치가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얘기를 전달해 드릴 게 많은데 박수를 받은 부분도 있습니다. 분명히. 차량 후진 속도가 너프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후진을 하면서 라이딩 샷을 하는 그런 테크닉들이 굉장히 상대하기가 어려웠었는데 이 후진 속도 너프는 사실 많은 유저분들께서 아, 적절한 패치였다.
영상을 많이 보다 보니까 실제로 후진으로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후진 너프를 했고, 유저분들이 항상 얘기하시는 건 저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차량에 대한 그런 볼륨을, 충돌 볼륨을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 많이 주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좀 더 풀어내야 할지를 좀 고민하고 있고요. 근데 뭐 그렇다고 차량의 생김새를 바꿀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저희가.
아.
음.
그리고 뭐 차량을 다 관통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완전 게임 플레이 메타가 변경되니까 스페셜 차량보다는 일반 차량의 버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아하.
음.
고민을 좀 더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 박수 소리 바로 밑에 댓글이 어떻게 달렸냐면 피겨펌이랑 차량 스킨의 그 모양새가 문제인 거지 뭐 후진 속도는 그게 핵심이 아니다.
그쵸. <laughs> 그렇죠. 예, 예.
이런 댓글이 바로 달렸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디렉터님께서 고민하고 계신 부분은 그 기존 스킨을 좀 더 개량하시는 그런 방법을 생각하고 계신 건가요?
뭐 기존 스킨을 좀 더 버프를 해볼 수 있는 게 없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스페셜 스킨 차량은 저희만의 차가 아니고 사실 브랜드랑 콜라보를 한다 보니까 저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신중히 검토하고 있는 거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라고 고민해 봤을 때 그럼 기존 차량에 대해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건 뭘까를 더 보고 있는 거죠.
네. 네네. 그렇죠. 아하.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전배시에서 BP의 활용성이 극도로 낮기 때문에 어떤 특정 스킨은 BP로라도 살 수 있게 해달라.
네네.
쌓여있는 BP가 너무나도 많다. 근데 실제로 상점에서 G코인으로만 살 수 있었던 부분들이 풀리게 되면서 BP를 살 수 있는 특정 스킨들이 많아졌거든요.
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디렉터님의 약속이 지켜진 거잖아요.
아, 네네. 사실 그 부분도 저는 이제 BP 활용처에 대해서 계속 좋게 만들 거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고, 선순환이라고 생각해요.
네네.
게임의 선순환.
네.
뭐 지코인으로 모든 걸 다 살 수 있지만 내가 게임을 열심히 해서 내가 어쨌든 시간을 들여서 얻은 그런 재화, 그 재화도 충분히 가치 있게 쓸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다양한 스킨들을 실제 BP로도 살 수 있게끔 만들었고, 그래서 뭐 당연히 지코인으로도 살 수 있죠.
네.
그래서 게임을 많이 하신 분들은 충분히 BP로도 구매할 수 있게끔 저희가 개선했습니다.
네. 짧게 우리 유저분들께 한 말씀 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뭔가 순환이 되는 시스템이라고, 순환이 돼야 된다는 그런 패치라고 저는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펍지에서 뭔가 성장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것들을 좀 믿고 좀 기다려가면서 한번 더 지켜봐 주시면 어떨까, 그러면서 같이 즐겨주시고 정해가시면 또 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너무 어렵지만은 않은 게임이니까 또 새로운 뉴비분들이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밤늦게까지 같이 이렇게 방송에 참여하셔서 의견도 많이 내주시고 충분히 다 해소해드리진 못했겠지만 그런 것도 다 저희가 또 취합해서 또 다른 장소에서 다르게 또 다들 답변 드릴 테니까 그런 거는 좀 더 기다려주시고, 다음에 또 전배시가 8번째, 9번째, 10번째 또 계속 지속될 거니까 그때도 같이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지적 배그 시점 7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